체중 측정 중.
오늘은 1월 3일입니다. 생각보다 체중이 많이 안 올라서 저번에 맘스터치 햄버거를 먹었는데 오늘은 햄버거의 왕 버거킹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맘스터치보다 큰 것 같아요. 주문하는 데만 5분 넘게 걸렸습니다. 콰트로 치즈버거, 치즈 와퍼. 버거킹은 패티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패티가 수제버거처럼 버거가 진짜 완전 커요, 완전. 케첩을 하나 더 주지, 하나만 줘가지고 모자라, 모자라. 연말하고 신정 때 진짜 부지런히 먹었는데 81kg를 넘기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82kg. 조금 먹는 거 소홀히 하면 바로 80점 몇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. 김쌤 볼 땐 15,000 칼로리 먹기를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회원님들 많이 봐주셔야 돼요. 이제 벌써 3월부터 어떻게 먹는 걸 참지 걱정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속세 맛을 느끼다 보니까 이거 끊을 수 있을까? 우리 회원님들이 이래서 다이어트 실패하나 싶어요. 짭짤해서 너무 맛있어. 제로콜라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. 김쌤은 제로콜라, 제로사이다 같은 거 먹지 않습니다. 오로지 오리지널. 맛있기만. 메뉴는 콰트로 치즈 와퍼고 세트입니다. 세트. 근데 감자튀김, 콜라 다 라지로, 콜라는 제로콜라 no no 오리지널. 맘스터치와의 맛에 비교해보면요, 맘스터치는 뭔가 그 치킨 먹는 맛이 있어서 진짜 쑥쑥 넘어가는 것 같아요. 김쌤의 최애 음식이 치킨이기 때문에. 그리고 이 버거킹은 진짜 이런 프랜차이즈 버거점 중에 가장 수제버거 맛을 잘 내는 지점이 아닌가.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라고 하면 김쌤은 그냥 두 개 다 먹을 거예요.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는 건 너무 잔인하잖아, 그죠? 오늘 햄버거 먹었으니까 저녁에 또 맛있는 거 먹고 좀 더 열심히 살을 찌우기 위해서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내일 만나요. 뿅!